세계관 top tier 아이돌 스위트의 멤버 은채.
일단 됐고, 나 지금 수영이 집 왔으니까 이따.
솔로로 컴백할 예정인 멤버를 응원하기 위해,
아니, 다음 주 컴백하는 애가 피자를 시켰어?
아니 잔소리를 하기 위해 멤버의 집을 급습합니다.
야,
문을 열고 나온 건 재벌 이 세인 남자친구와
오빠 뭐해? 나 배고픔.
내 친구라고 믿었던 수영.
뭐?
오빠는 들어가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고맙다.
네가 생각하는 거 맞으니까.
안 되겠다.
그냥 가.
이걸 좀 맞자.
아, 씨, 이거 완전 미친년 아니야!
미친년이 미치는 거 한번 보여줄게 어디.
제대로 미쳐버린 은채.
야, 야, 니 나가지.
그리고 눈앞에서 머리끄댕이 잡고 있는 아이돌? 이건 못 참지. 결국 전국적인 스캔들로 번져버리고,
그러니까 정수영 씨를 만나러
은채는 폭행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됩니다.
우연히 찾아간 정수영 씨 아파트에서 우연히 둘이 바람 피우는 장면을 목격했고 순간적으로 화가 나서 상대방을 폭행했다는 거죠. 우선 알겠고요. 가족관계는요?
아빠가 있긴 한데 연락 안 하고 산 지 십 년도 넘어서.
아빠? 너 어릴 때 부모님 돌아가셨다고 하지 않았어?
오랜 기간 동안 던졌던 패드립이
근데 사망신고가 돼 있네요?
현실이 됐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네?
아버지 사망신고돼 있다고요. 사고사네요. 육 개월 다 돼가는데 몰랐어요?
그리고 여기 추격전을 벌이는 우직하고 꾸준하고 끈질긴 친구, 바로 최사범 희찬입니다.
일로와. 오늘은 또 뭘 잡아온겨?
소매치기요.
우리 동네 악당들을 파출소로 로켓 배송하는 히어로.
암튼 우리 희찬이 덕분에 우리 동네는 청정구역이요. 경찰이 할 게 하나 없다니까. 어.
태권도장 취미반 고객님들을 모시고 사투를 벌이고 있는 희찬은 사실 세계 랭킹 일, 이 위를 다투는 정상급 태권도 국가대표 선수였습니다. 이 라이벌전에서 불의의 부상을 당하기 직전까지는요.
이 두 선수는 세계 랭킹 일, 이 위죠. 아, 그래서 더욱더 오늘 경기
라이벌과의 경기에서 연이은 공격 허용에 결국 돌이킬 수 없는 부상을 당하고 마는 희찬. 왜 이렇게 많은 공격을 허용했던 걸까요? 희찬을 연기한 배우 김동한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는 어릴 때 합기도 선수를 하긴 했었지만 태권도는 또 이제 처음 해보다 보니까
어, 저는 어릴 때 태권도 시범단까지 했었어서 대본을 보고 태권도 되게 재미있을 거라고.
이쯤 되면 이 매치업을 성사시킨 감독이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네.
그 적당치 좀 하지?
복남 형님.
대회 한 달도 안 남은 거 모르십니까?
아무튼 지금의 희찬은 말 안 듣는 취미반 학생들을 멱살 잡고 캐리해야 하는 동네 체육관 사범입니다.
우리 반 이름이 뭘까요?
아니 뭐 취미반?
딩동댕!
갑자기 그렇게 빡시게 거시기 해불면 곤란하다 말이지.
아니 이럴 거면 다들 대회는 왜 나간다고 하신 건데요?
아니 그거야. 관장님 돌아가시기 전에 신청해놓은 건.
돌아가신 관장님?
그러지. 그 손 관장님 말씀 기억 안 나는가?
손 관장님?
대회라는 것은 말이야, 참가에 의의가 있는 것이지 우승에 의의가 있는 것이 아니여.
한편 은채는 잠시 연예계를 떠난 후 고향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아니 근데 잠깐만, 저 태권도장 이름 방금 봤던 것 같은데? 아버지가 물려준 건 건물 한 채.
어? 뭐 이 건물이 이게 온통 빚이긴 한데 그래도 어릴 때 네 추억이 막 곳곳에 숨어 있어. 어?
하지만 그마저도 각종
얼만데요?
뭐가 추억?
빚더미에 앉아있는 상태입니다.
빚이 얼마냐고.
빚이라는 게 그렇지. 그 시중은행에 조금 있고, 그리고 제이금융권도 없으면 섭섭한 거고, 그리고 뭐 제삼, 제사 뭐 그러다가 사채로 다 모이고.
아, 네. 우선 법원에 접수할 서류는 다 끝났고요. 몇 가지 처리해 주실 것들이 있으니 며칠만 좀 계셔 주셨으면 합니다.
며칠이나요?
한 오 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 일이요?
서류 정리 때문에 오 일 동안 고향에 머물러야 하는 은채. 은채는 어릴 적 추억이 가득했던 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곳곳을 둘러보고 있는데 음, 변한 게 거의 없네요. 어릴 적 사진, 그리고 아빠의 흔적들.
뭐가 이렇게 하나도 안 변한 거야.
아, 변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너...
같은 인사를 해도 이렇게 임팩트 있게 하는 게 무도인의 자세야. 두 사람이 한 십 년 만에 보는 거지? 어. 이제 며칠 같이 지내야 되니까 사이좋게들 지내.
얘랑요?
아, 얘기를 안 했구나. 얘가 여기 이 층 살아. 한 오 년 됐지 네가? 응?
그리고 고향에 돌아온 은채는 십 년 만에 만난 사람들 앞에서 폭탄 선언을 하는데요.
아니 건물을 왜 팔아? 십 년 넘게 연락 한 번을 안 해놓고 이제 와서 뭐? 우리가 이 건물 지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네가 알기나 해?
그러니까 하지 마. 누가 지켜달랬어?
은채야, 그 아빠가.
아빠요. 이 잘나신 태권도 꿈나무 키운다고 가족 버린 사람이에요. 아무튼 전 팔기로 결정했으니까 더 이상 이 일로 얘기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은채야.
다음날 부동산 중개업자와 함께 도장을 찾은 은채, 그리고 그런 은채를 바라보고 있는 희찬. 바로 그때 빌런의 등장. 아니, 이 얼굴은 한때 희찬의 라이벌이었던 남자, 그리고
아이고, 이게 누구야? 오랜만이다.
아니, 너
은채의 남자친구였던 남자 수열입니다.
뭐냐 넌? 아, 겨우 여기로 도망온 거야?
네가 여길 왜 와?
네가 사러 왔지.
알고 보니 이 건물을 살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수열이었다는 거.
아이 무서워라.
너 이 새끼가 뒤질라.
안 팔아. 안 판다고.
야, 이게 뭔 개소리야. 지금 얘기 다 끝났는데.
너한테는 절대 안 팔아!
아줌마 많이 파세요.
그날 밤 왠지 어색한 희찬과 은채. 불편함을 느낀 희찬이 먼저 자리를 피하는데,
야, 최희찬! 어디 가?
어, 너 어색해서 슬랩스틱 하려고.
아우, 좀 가만히 있어봐.
아우 아파 아파. 아우.
이렇게 봐.
슬랩스틱이 효과가 있었는지 조금은 가까워져 보이는 두 사람.
눈이 잘 안 보이나 봐. 아니, 아까 얼핏 들은 것 같아서.
나 걱정하냐?
아. 헛소리 할 거면 나 간다.
아 항상
갑자기 분위기 로맨스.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
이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
아이고, 이 야밤에 뭐 하고 있는 거요?
무적의 솔로 부대.
이 사람들 뭐야?
우리가 누구냐고 물어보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보시다시피 우린 건달?
신고할 거예요.
신고는 알아서 잘 하시고 제껴.
갑자기 분위기 야인시대. 은채를 보호해야 하는 희찬. 희찬만큼이나 강력한 발차기로 제압하는 은채. 그리고 며칠 후 은채를 찾아온 수열.
야, 손은채. 제안 하나 할게. 우리 태권도대 출연 좀 해주라. 아, 거기 나와서 우리 어그로 좀 끌어줘. 니네가 예선 통과라도 하면 케이비엔 예능의 엠씨로 넣어줄게. 야, 대신에 그 대회 우승 못하면 그 건물 나한테 넘기는 걸로. 어때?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합니다.
약속 꼭 지켜라.
씨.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하게 된 손은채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어제와 다른 은채의 모습이 낯선 취미반.
오늘부터 우리는 대회 우승을 목표로 합니다.
몸만 하면 눈에다 힘주고 저 포스터에다 손가락질 들여. 저 포스터 떼부러!
동작 그만!
시방 끝짝 동생이 나의 동작을 멈춰버렸는가?
우리 아직 연습 시작도 안 하지 않았나요?
나의 인생의 루틴이 여자를 절대로 터치하지 않는 것인데 오늘은 쪼까 터치를 해야 돼.
존나 카리스마 있어.
확실한 실력 발휘. 가장 확실한 설득은 실력에서 나온다.
터치.
취미반 모두를 설득해버린 은채.
열심히 해서 우승 꼭 해요 우리. 예?
아니 근데 우리 한 명 모자르지 않아요? 선수는 여섯 명이 기본이라던데.
자, 선수 입장.
실례합니다.
어, 오빠.
야, 손은채 너!
진정한 매니저라면 아티스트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해줘야 하죠.
왜? 왜, 왜요?
자, 이제 다 모였으니까 우리 연습합시다.
제니퍼는 발차기가 아주 수준급이고 수진우님은 의외로 파워가 아주 좋아. 수근이는 스피드가 좋아서 웬만한 정타는 허용하지 않고 정 실장님이랑 복남형님은
마침내 다가온 대회 당일 은채라는 어그로가 확실하게 끌린 탓인지 수많은 취재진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직 법적 공방이 끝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갑자기 출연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니, 오늘 경기에도 출연하시는 건가요?
저는 이번엔 연예인으로 출연을 하러 온 게 아니라 선수로 대회에 출전을 하러 온 겁니다.
돈 안 들이고 이슈가 톡톡히 됐습니다.
이렇게 수열의 작전은 성공하고 손태권도 취미반은 팔 강까지 진출을 하게 됩니다.
야, 너네는 앉아! 아, 네! 아유, 미안해. 아이고,
저기 나 술 마신 김에 고백 하나 해도 되죠? 사실 나 이거 예선 통과하면 예능 엠씨 자리 약속받았어요. 근데 지금은 꼭 그것 때문에 여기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같이 연습하고 시합하면서 정이 들었다 해야 되나? 아무튼 여러분들 이용한 거니까 정말 미안합니다.
잘 된 거네 그럼. 우리 예선 통과하면 은채 씨 방송 복귀할 수 있는 거잖아. 우리도 팔 강 진출했고. 아, 그럼 다 잘 된 거네. 안 그래? 응?
다들 고맙습니다.
자자, 우리 그럼 사 강 진출을 위해서 다시 한번 짠할까요?
이렇게 화기애애하게만 흘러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무장님 안녕하십니까?
손태권도의 출전을 불허하겠다는 주최 측.
예. 아, 예.
홍보라는 단물은 빠졌으니 이제는 씹다 버린 껌이 된 손태권도장.
예?
야!
어쩐 일이냐? 여기까지?
몰라서 물어?
아니 모르니까 묻지.
치사하게 이렇게 나올 거야?
아 진짜 왜 이러냐. 야, 내가 너 출전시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 줄 알아? 아, 협회에서 안 된다는데 거기서 어쩌겠냐 내가.
김수열!
그러게 왜 욕심을 부려. 그냥 몇 년 얌전히 있다가 잠잠해지면 그때 슬슬 기어 나오든가 하지. 이거 다 너 때문이잖아 지금.
좋아. 내가 빠질 테니까 우리 팀은 출전시켜줘.
내가 왜?
야! 나 그 엠씨 안 해도 되니까 우리 팀만 출전시켜줘.
아 근데 어쩌냐? 어? 아, 뭐 너도 알다시피 우린 그냥 메인 스폰서 나부랭인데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냐? 어? 뭐 여론이 돌아서면 모를까.
이렇게 대회는 마무리가 되는 걸까요?
어떻게 됐어요?
자기들도 방법이 없다고 하네요. 뭐 위에서 결정한 내용이라. 근데 은채는요?
아까 그 재수없게 생긴 본부장인가 뭔가 하는 그 인간 만나고 온다 그러던데요?
뭐?
뭐? 은채의 행방을 쫓기 위해 출동한 우리의 취미반. 그리고 그곳에서
개새끼.
잠깐만요. 저기 저기. 어, 스위티 수영 같은.
뜻밖의 뭐? 인물을 만나게 됩니다.
오빠! 무슨 일이야? 연락
줬어? 내가 어디라고 해. 씨. 너 돌았냐? 헤어져. 됐지? 간다.
오빠가 임신했다고 거짓말하라며. 아, 그럼 오빠가 다 해결하겠다며.
아니, 이게 헛소리야, 이씨.
낱말은 쥐가 듣고 논란은 유튜버가 봅니다. 이 도파민 솟는 모든 장면을 녹화한 초보 유튜버 수근.
대박.
곧 대한민국에 다시 한번 큰 파장을 일으키고 은채는 여론 대반전에 성공하게 됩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꽃가마 타고 연예계 복귀할 일만 남은 것 같았던 은채에게
뭐?
조금만 생각해볼게.
생각할 게 뭐 있어. 네 컴백 무대를 특집으로 단독으로 편성해준다고 한다니까? 야, 막말로 네가 나훈아도 아니고 지오디도 아닌데 이거 무조건 해야지, 무조건.
하지만 은채의 마음속에 손태권도장이 깊숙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쉽사리 답이 나오지 않는 고민을 하고 있는 은채, 그리고 그런 은채를 찾아온 희찬.
가. 아니 뭐 정답은 정해져 있는 거잖아. 거기가 네 자리니까.
과연 은채는 스캔들을 극복하고 국민 여신 아이돌 스타로 화려하게 돌아올 수 있을까요? 태권도 국가대표 유망주였던 희찬과 오합지졸 취미반 수강생들은 손태권도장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들은 각자의 인생에서 시원하고 통쾌한 날라차기와 함께 다시 뛰는 심장을 느낄 수 있을까요? 웃음과 감동, 청춘 로맨스와 시원하고 통쾌한 한방이 있는 영화 리플레이. 이 영화를 극장에서 봐야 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저희 영화 요새 자극적인 콘텐츠가 많은데 굉장히 따뜻한 영화입니다. 네, 저희 굉장히 즐겁게 찍었고요. 그리고 은채가 도도한 은채에서 어, 어떻게 따뜻하게 변해가는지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시나리오가 되게 따뜻하고 어, 저도 조금은 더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어, 했던 작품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육일 개봉하는 영화 리플레이였습니다.
너무 기대되지 않습니까? 막 기대돼 기대돼. 지금 갑시다. Let's get it!